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여든두 번째, 그저 교회만 다니는 사람에게, 그저 교회만 다니는 사람에게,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지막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세상 마지막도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시편 팔십이 편에는 하나님의 법정이 등장합니다. 팔십이 편 일 절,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정에 나오셔서 신들을 모아들이시고 재판을 하셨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요, 세상에 불의한 일을 많아, 불의한 일이 많아도 낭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에 불의한 일이 많아도 낭망하지 않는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법정에 신들을 모아들였다 하고 말하지요. 여기에 신들은 세상의 재판관을 말합니다. 재판은 오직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누구도 사람의 사정을 완벽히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므로 진정 공정한 재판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억울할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세상에 사는 동안 시비가 붙을 일이 생기기 마련이니 누군가는 재판을 해야 하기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재판관을 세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재판관을 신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이 말은 교만해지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여 재판하라는 것입니다. 삼 절 보실래요? 가난한 사람과 고아를 변호해 주고 가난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에게 공의를 베풀어라. 사 절, 가난한 사람과 빈궁한 사람을 구해 주어라. 그들을 악인의 손에서 구해 주어라. 그런데 여러분도 잘, 잘 알다시피요, 이 세상 재판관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이 능력이 있어서 그 권력을 얻은 것처럼 교만합니다. 돈 있는 자, 권세 있는 자, 악한 자의 편에 서서 가난한 사람과 고아를 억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외친 하나님의 경고 중에 재판관들에게 대한 책망이 많았습니다. 이사야 오 장 이십삼 절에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 세상에는 이처럼 악한 재판, 불공정한 재판, 완전하지 못한 재판이 벌어지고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로 인하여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습니다.
악한 재판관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때문이죠. 육 절 보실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들이지만 칠 절 너희도 사람처럼 죽을 것이고 여느 군주처럼 쓰러질 것이다. 재판관이라고 떵떵거리고 있지만 너도 결국 사람일 뿐이다. 한순간에 꼬꾸라져 하나님의 심판자리에 설 것이다 라는 것이죠. 둘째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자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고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악한 재판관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악한 자를 심판하여 달라고 울부짖기만 하면 아직 진정한 믿음이 아니지요. 그도 하나님의 심판을 믿어 심판받을 일을 하지 않아야 진짜 믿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가 예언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하면 약간의 불법을 행하여도 눈 감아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가 인간적인 약점이 좀 있지만 능력을 행하는 것을 보니 하나님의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그가 능력을 행하지만 불법을 저지른 것을 보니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 판단하여 속히 그에게서 떠나야 합니다. 주님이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사람을 명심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죄를 짓고 산다는 것을 아주 쉽게 인정합니다. 거짓말하는 적 있습니까? 예, 많지요. 남의 것 훔친 적 있습니까? 예. 음란한 일을 행한 적 있습니까? 예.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욕심을 부리고 시기하고 싸운 적이 있습니까? 많이 했지요. 보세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합니다. 이렇게 시인하면서 중요한 것은 마음에 가책이 없다는 거예요. 죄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의 본능이라 어쩔 수 없다고 여깁니다. 그러다가 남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화를 내는지 모릅니다. 이런 마음 상태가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죠. 하나님의 심판 날에는 숨겨진 것이 다 드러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육 절, 곧 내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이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될 때 더 이상 어둠의 일을 행하지 않게 되거든요. 셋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사람은 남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니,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소위 믿음이 좋다는 그리스도인들 중에 옳고 그른 것으로 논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아니할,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의 죄를 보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대로 우리를 심판하시고 누군가의 죄를 용서한 대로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운 일이지만 성도들에게는 이 심판이 오히려 구원의 날임을 알아야 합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속죄의 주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심판이 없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되는 이 엄청난 은혜를 받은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저 교회에 다녔거나 세례를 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 안에, 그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저 교회만 다닌 사람에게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의한 재판은 계속됩니다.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려고 심판을 미루시며 오래 참으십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큰 고통과 시련과 인내의 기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인내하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이 믿음 가지고 인내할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